네. 21일 특별 새벽 기도회 4일차가 되었습니다. 이른 아침에 주님을 사모하여 나온 우리 귀한 성도들에게 주님의 놀라운 은혜가 가득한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 사무엘상 4장의 이 말씀은 사실은 얼마 전에 제가 설교를 했었던 그런 본문의 내용이죠. 오늘 이렇게 할 줄 알았더라면 아마 그때 이 본문을 설교를 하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렇듯 우리의 인생은요, 이 한치 앞을 내다보기 힘든 것 같아 보입니다. 오늘 본문 내용에서도 이런 우리의 인생들처럼 정말 예상치 못한 일들이 계속해서 발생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오늘 본문의 주된 내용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이 이 블레셋과 대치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전쟁이 벌어지게 되었죠. 그런데 당연히 이길 것으로 생각을 했었던 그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오히려 블레셋에게 패하게 되었고 전사자가 4,000명이나 나고 그리고 그렇게 후퇴를 하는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이 전쟁에서 패하게 될 것으로 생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들이 법궤를 가지고 전쟁에 임하게 됩니다. 이 법궤만 있으면 이들이 당연하게 승리할 것으로 생각을 했었던 겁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지게 되죠. 법궤로 인하여 이기게 된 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이스라엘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대적이라고 볼 수 있었던 이 블레셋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혀 생각지도 않았고 상상하지도 않았었던 아마 그런 충격적인 패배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이방인들에게 패했다라는 것이 아마 쉽게 본인들에게는 이해되기 힘든 일이었을 겁니다. 그리고 더 충격적인 이 모습은 무엇입니까? 이 어이가 없게도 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패한 것으로 끝난 게 아니라 하나님의 그 언약궤를 빼앗기게 되었고 거기에 참가했었던 제사장은 죽임을 당한 일입니다. 이것조차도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엄청난 일이 벌어지고 만 것이지요. 이러한 내용을 지난번에 우리가 설교를 할 때에 깨달았었던 그런 내용이 근거가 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가운데 오늘 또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있는 내용들이 어떤 것인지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이 전쟁의 패배와 이 법궤를 빼앗긴 사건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엄청난 충격이 되었었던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나이가 98세가 되었고 눈이 잘 보이지 않았었고 몸이 쇠약해 있던 엘리는 그 충격을 견디지 못하고 의자에 앉아 있다가 뒤로 넘어져서 목뼈가 부러져서 죽고 맙니다. 또 이러한 패배의 충격은 이 엘리의 며느리이자 비느하스의 아내에게도 전해지게 되는데요. 그때 비느하스의 아내는 임신 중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충격적인 소식으로 인하여 죽어가면서 조산을 하게 되지요. 괴로워하고 있던 그녀에게 산파들이 아들을 낳았다고 격려를 해주지만 그것이 이 비느하스의 아내에게는 아무런 기쁨이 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 대신 그녀는 죽어가면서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이렇게 외치며 아들의 이름을 이가봇이라고 짓게 됩니다. 엘리와 마찬가지로 남편의 이 죽음보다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서 떠났다라는 내용이 훨씬 더 충격적으로 받아들여졌던 것 같습니다. 이러한 일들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들이 받은 그 충격은 어떠했겠습니까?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법궤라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의 상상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들이 광야 40년을 어떻게 살아왔습니까? 이 성막, 그 성막의 중심에 있었던 법궤를 중심으로 해서 이들이 살았었고, 그 법궤를 하나님 아버지의 그 역사 가운데 이들이 40년 동안을 먹고 입으며 하나님께서 지키고 보호하여 주셨던 것이 그 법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요단강을 건널 때에도 이 넘치는 강물 가운데 이들이 그 요단강을 건널 수 있었던 것에는 이 법궤가 이 요단강 중앙에 있었기 때문에 그러한 일들이 가능했었습니다. 또 튼튼한 그 여리고성이 무너질 때에도 법궤는 이스라엘과 늘 함께 했었고 그들의 중심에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러한 법궤를 지금 빼앗기게 된 그런 사건입니다. 4,000명이 죽은 이 첫 번째 패배에서 승리를 하고자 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법궤를 가지고 사실은 이들이 전쟁에 임하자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지요? 오늘 본문인 7절과 우리 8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7절과 8절입니다. 블레셋 사람이 두려워하여 가로되 신이 진에 이르렀다 하고 또 가로되 우리에게 화로다. 전에는 <clears throat> 우리에게 화로다. 누가 우리를 이 능한 신들의 손에서 건지리요. 그들은 광야에서 여러 가지 <clears throat> 아멘.
이미 이 블레셋 사람들도요, 이 10가지 재앙으로 인해서 애굽을 친 이 하나님을 알고 있었고, 그래서 이들은 두려움에 떨게 되었습니다. 이제 승기가 거의 이스라엘로 넘어온 것 같은 그런 상황이 되었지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다시 한번 전쟁에서 패하게 됩니다. 이번에는 전사자가 3만 명이나 되었고, 더 충격적인 사건은 엘리의 두 아들이었던 홉니와 비느하스가 사망을 했고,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이 법궤를 빼앗긴 것에 있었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보면 법궤를 통하여서 역사하셨던 이 하나님의 대적이 이제는 블레셋이 아니라 이스라엘처럼 보이는 그런 상황입니다. 사실 이들은 첫 번째 패배 후에 법궤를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왜 우리가 패배했는지를 하나님 앞에서 먼저 돌아보았어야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모습은요, 법궤가 전쟁에 임하기만 하면 승리하게 하는 마치 도깨비 방망이 정도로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법궤만 가지고 있으면 다 모든 것이 잘 될 것이다 라는 그런 법궤 신앙을 가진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을 대적하고 그러한 그들의 생각을 부수고 있는 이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은 이들이 생각할 수도 없고 생각하지도 않은 이러한 방법을 사용하셔서 지금 자신의 백성들을 훈육하고 계시는 겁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누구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이다 라고 예상도 못했었고 예측하지도 못했을 겁니다. 도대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려고 이러한 일들을 벌이시는가 이렇게 생각을 했겠죠. 이러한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깊게 생각을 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출애굽기 3장을 보면요, 이 떨기나무에 불이 붙은 사건이 나타나고 있죠. 우리 그 사건을 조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떨기나무가 불이 붙은 그곳은 우리가 알고 있는 호렙산 혹은 시내산이라고 불리우는 곳이죠. 이곳에 이제 모세가 양을 치러 그곳을 도착하게 됩니다. 모세는 그저 목초지를 따라서 양을 먹이기 위해서 그곳에 왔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마치 거룩한 뜻을, 하나님의 그런 행하신 일들을 경험하며 그것을 예상하러 온 것이 아니라 그냥 양떼를 치러 그곳에 온 상태이지요. 그런데 그곳에서 하나님이 모세를 맞이해 주시게 됩니다. 모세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40세에 자신이 애굽인이 아니라 히브리인이라는 것을 자각하게 되었고, 그래서 자기 나라와 백성을 위해서 분연히 일어났지만 하나님께서 그러한 모세에게 응답하시지 않았고 애굽인을 죽인 것으로 인해서 광야로 도피하게 됩니다.
거기서 아내를 만나고 가정을 꾸리고 이제 다시 40년이 지나 80세가 되었습니다. 아마도 지금은 큰 기대나 큰 소망을 가지고 산다기보다는 그냥 과거의 모습을 가지고 그런 경험 가운데 일상적인 삶의 모습을 살고 있었을 그러한 시기입니다. 그런데 그런 모세를 지금 하나님께서 갑자기 나타나셔서 만나고 계시는 겁니다. 사실 떨기나무라는 것은요, 그냥 광야에 있는 일반적인 별 볼일 없는 나무입니다. 근데 그런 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나무가 불타면서 불이 붙은 것이 아니라 나무는 그대로 있고 불이 붙어있는 신기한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연료가 없는데 계속해서 불이 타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지요. 그런데 불타는 떨기나무에 가까이 가자 이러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게 됩니다. 모세야, 네 발의 신을 벗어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곳이다. 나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네가 네 백성이 애굽에서 고생하는 것을 내가 알고 있다. 내가 너를 보내서 내 백성을 구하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보내려고 한다. 이러한 음성이 들리는 겁니다. 모세는 이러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놀라고 두려워합니다. 그러한 약속과 이 명령에 당황을 하는 것이죠. 왜 모세가 당황을 하고 있겠습니까? 사실 그 어떤 과정도 없이 갑자기 하나님께서 나타나셨기 때문에 그렇죠. 혈기왕성했었던 그 40세에 자신이 의지를 가지고 일어섰을 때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도우시지 않으셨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후로 40년이라는 긴 세월을 광야에서 하나님이 마치 방치하셨던 것 같은 시간을 보내고 나서는 갑자기 너에게 엄청난 일을 시키겠다라고 말씀하는 그러한 내용이기 때문이죠. 어떤 분이 이 출애굽기에 관해서 책을 썼는데 한 챕터의 제목이 어느 떨기나무라도 좋다라는 제목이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말이 어떤 뜻이겠습니까? 떨기나무가 좋아서 불이 붙고 불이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불은 아무데나 하나님이 피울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어느 떨기나무라도 좋다라는 것은 모세에게 하나님이 이미 답을 내려서 주시는 것이지요. 모세가 바로 떨기나무와 같다라는 겁니다.
네가 가진 힘이나 재능이나 열정이나 믿음으로 이 불이 생기는 것이 아니고 유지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내가 다 알아서 할 테니 너는 내 말을 듣고 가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의 패배와 같이 모세는 자신의 인생 가운데 40년 동안 그 광야에서 기대할 수도 없고 뭔가를 할 수 없을 것 같은 마치 패배한 인생처럼 40년을 보면 후에 등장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도 자신의 기대대로 된 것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뜻밖의 약속을 해주시고 뜻밖의 사명을 보여주시는 것이 이 출애굽기 3장의 내용이라는 거죠. 출애굽기 3장부터 3장의 9절부터 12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게 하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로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모세가 하나님께 고하되 내가 누구관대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하나님이 가라사대 내가 정녕 너와 함께 있으리라. 네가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아멘. 별 볼 일 없는 자신의 모습에 의문을 가지고 있었던 이런 모세에게 하나님은 참으로 놀라운 대답을 해주고 계십니다. 갑작스런 이 상황에 난감해하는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그러니 가라. 네가 선 곳이 거룩한 땅이 되는 것처럼 나중에 너희가 이 산에 와서 나를 섬기게 될 것이다. 아무것도 없는 산이었고 황야가 있는 그러한 산이 아무것도 아닌 산이 아니라 성산이 될 것이다. 네가 선 자리가 거룩한 땅이 될 것이다. 왜냐하면 내가 하나님이기 때문이다. 네가 볼 때 희망이 없고 실패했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생각하는 건 너의 생각이다. 그 실패 속에서도 나는 능히 나의 일을 이룰 수 있다. 그래서 내가 너를 보내는 것이니 걱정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법궤를 빼앗기고 패배하고 그 자리에서 홉니와 비느하스가 죽어서 시아버지였었던 이 엘리 제사장은 의자에서 뒤로 넘어가 목이뼈가 부러져서 죽고 비느하스의 아내가 애를 낳다가 죽어서 그 아이의 이름이 이가봇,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 즉 소망이 없다라고 이름을 붙인 그 내용들이 결국 실패가 아니고 패배도 아닐 수 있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왜 하나님이 이런 식으로 일하시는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이렇게 패배하시는 것 같은 모습을 보이면서 일을 하고 계시는 겁니까? 우리가 내일 살펴보게 될 사무엘상 5장과 그 이후에 6장의 내용을 보면요, 이 법궤를 빼앗아간 블레셋은 자신들이 당연히 이긴 것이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뭘 이겼다라고 생각을 하죠? 자기네 신이 하나님을 이겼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스라엘도 당연히 하나님이 블레셋에게 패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실상은 그렇지가 않았죠. 하나님은 패배하지 않으셨습니다. 패배한 것처럼 보였을 뿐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생각했으면 좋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인생에 절망은 없다라는 겁니다. 절망한 것 같이 보여질 뿐입니다. 우리는 무엇에서 절망을 합니까? 사실 우리는 우리 자신에 대해서 절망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자신의 한계를 드러낸 것도 아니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외면하거나 하나님의 능력에 한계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단지 우리는 우리 자신의 한계를 보고 느껴질 때에 우리가 인생에서 그것이 패배이고 실패이다라고 절망하기 때문에 그렇죠. 하지만 출애굽기 3장 14절을 보면 하나님은 자신을 스스로 있는 자 이렇게 표현을 하시죠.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스스로 있다라는 말은 독립적이고 그리고 완전하다라는 뜻입니다. 이 말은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신 것이 그 어떤 조건이나 상황에 영향을 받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도움도 받을 필요가 없는 그런 분이다라는 내용입니다. 조금 다른 표현을 해보면요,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그 어떤 일도 다 그분의 통치 아래 있다라는 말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잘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듣지 않으신다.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지 않으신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이건 우리의 표현일 뿐이죠. 하나님은 자신이 하나님이시기를 중단하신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하나님이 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미 있었던 성경의 사건 속에서 그러한 역사들 속에서 주의 깊게 생각을 해봐야 하는 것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심각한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시다라는 사실입니다. 로마서 5장 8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입니다.
여러분, 예수는 우리가 요청하지도 않으셨을 때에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그의 필요를 알지도 못할 때 그분은 죽으셨습니다. 우리의 이해나 요청이 없음에도 그분은 돌아가셨습니다. 이러한 내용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지금 속상해하고 불만에 가득 찬 그러한 내용들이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여전히 일을 하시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마음에 들게 하나님이 응답하시지 않는 것이 하나님이 일을 하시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일을 하시는데 우리는 그것을 잘 알지 못하고 하나님이 왜 이렇게 일하시냐고 억울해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성도 여러분, 예수는 이렇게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손에 죽임을 당하십니다. 하지만 그때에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 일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의 속에 죽임을 당하는 일로도 하나님은 자신의 일에 충실하고 계시는 겁니다. 앞으로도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서 이렇게 일하시는 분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떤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까? 실망을 하지요. 예수의 죽으심을 인하여 우리는 전부 실망을 했습니다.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의 고백이 어떠했습니까? 우리는 그가 메시아인 줄 알았다. 그런데 그가 죽어버렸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 오늘 본문으로 이야기를 하면 우리는 법궤가 오면 하나님이 우리의 편을 들어주시고 승리를 줄 것으로 생각했다. 그런데 전쟁에서는 지고 법궤는 빼앗겼다입니다. 하나님이 도대체 어디 가셨는가 이지요. 여러분, 똑같지 않습니까? 하지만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것은 하나님은 그때도 일하고 계시고 그 패배가 결국 하나님의 패배도 아니고 이스라엘이 끝나는 것도 아니다라는 말입니다. 오늘 이 사건은 중요한 교훈이 되어서 사실은 이스라엘을 만들어 가시는 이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나라로 그런 백성으로 만들어 가시는 과정 가운데 있는 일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의 모습에 이 법궤 신앙을 고쳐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자신이 수치를 감수해야만 하는 그 일을 지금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이 우리가 원하는 방식으로 일하기를 원하고 있죠. 우리가 볼 때는 말도 안 되는 것 같은 절망이나 수치나 패배와 같은 방법을 즐겨 사용하실 수도 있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일이 생기면 우리는 오히려 하나님께 입을 다물거나 원망하거나 불평을 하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요, 이것이 지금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는 역사하고 진실이고 현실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러한 현실 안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이 철저히 패배를 당합니다. 법궤를 모시고 하는 전쟁에서도 패배합니다. 결국은 법궤를 빼앗겼고 3만 명이나 되는 전사자가 나왔고 홉니와 비느하스가 죽고 그의 아버지였던 엘리가 죽고 며느리가 애를 낳다가 죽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참 재미있는 모습이 하나 등장을 하죠. 다 죽고 없어지는 마당인데 생명이 태어나고 있습니다. 사람이 죽고 법궤가 빼앗기는 참극 가운데 이가봇이라는 이름으로 아기가 태어납니다. 이것이 무슨 뜻이겠습니까? 이러한 모든 패배와 충격 속에서도 하나님은 새로운 생명을 만들고 계시는 겁니다. 새로운 일을 하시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엄청난 사건들이 일어나고 있지만 그 가운데 여전히 생명은 태어나고 있고 하나님은 그 생명을 통하여 일을 하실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살아있는 한 패배자처럼 보이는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의 이 생명과 때로는 그 능력과 하나님의 그 승리를 담을 수 있는 인생이라고 믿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인생을 살아내야 합니다. 왜 그래야 합니까? 여전히 하나님은 일하시고 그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하나님은 이렇게 일하실 수 있습니다. 늘 이러한 사실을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